여호수아 칠 장 오 절에는 아간의 범죄로 인해서 죄 없는 사람 삼십육 인쯤 죽습니다. 각 사람은 자신의 죄 때문에 죽는다고 했는데 어떻게 남의 죄 때문에 죽을 수 있나요? 이것도 또 다른 구절인 거예요. 이 구절을 잘못 인용한 겁니다. 찾아봅시다. 이게 여호수아 칠 장 보세요. 칠 장 오 절에 아이 사람이 그들의 삼십육 인쯤 죽이고 성문 앞으로부터 바스림까지, 바스림까지 쫓아와서 내려가는 비탈에서 쳤으므로 백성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된지라. 이렇게 되었을 때, 자, 아간의 범죄로 인해서 죄 없는 사람 삼십육 인쯤 죽습니다. 이것도 꼭 맞는 말은 아닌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여기에 저, 이 아이성 전투를 할 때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 아이성을 완전히 정복하시거든요. 처음에 딱 패하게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 그 성 안에 있는 사람을 몽땅 끄집어내 가지고 멸망시키려고 하시는 겁니다. 여기 이제 질문 내용은 아간의 범죄로 인해서 사람들이 패했다. 패했으니까 이 사람이 죽게 된 원인 자체가 그 아간 범죄로 인해서 죽은 것이 아니냐. 그런데 패했는데 아간 범죄로만 죽은 건 아닙니다. 전쟁하는 속에서 이스라엘 민족은 안 죽는 게 아니에요. 먼저 잠깐 저거, 저거 찾아봅시다. 잠깐 적고 찾아봅시다. 여기에 신명기 이십 장 보세요. 신명기 이십 장 오 절 보시겠습니다. 자, 일 절부터 한번 봅시다. 네가 나가 대적과 싸우려 할 때 말과 병거와 민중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 말라. 그러면서 오 절, 유사들은 백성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새 집을 건축하고 낙성식을 행치 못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낙성식을 행할까 하노라. 전사하면 이 말 나와 있죠? 이스라엘이 전쟁할 때 전사자가 생깁니까? 안 생깁니까? 이스라엘은 하나님 백성이니까 전쟁하다 죽는 사람 하나도 안 생겨요? 아니에요.
어떤 사람이 생각합니다. 아, 나는 선교하는데 선교사로 가면 나는 안 죽냐 그 말입니다. 아니거든요. 과거에도 많이 죽었거든요. 여기 전쟁할 때 하나님의 선민도 전쟁하는 속에서 계속 죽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적에 비해서 적게 죽어 그렇지 계속 죽어갔습니다. 무슨 말이 되세요? 아, 이제 어떻게 가나안 정복할 때 하나도 안 죽는 줄 아셨죠? 이스라엘 민족은 전쟁할 때 하나도 안 죽고 대적만 다 죽은 줄 알았죠. 그거 아닙니다. 이스라엘 민족 죽어갔어요. 죽는데 숫자가 적어 그렇지 죽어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질문 내용에서 어, 아간의 범죄로 인해서 죄 없는 사람 삼십육 인 정도 죽습니다. 그런데 죽는 사람들이 죄 있는지 없는지는 성경에 안 나와 있잖아요. 이게 죄 없는 사람이 육십 인 정도 죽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죄 없는 사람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이건 저건 자기 판단입니다. 그리고 전쟁할 때 주님이 빨리 죽게 할 수도 있고 늦게 죽게 할 수도 있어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전쟁하는 중에 꼭 죄가 많아야 죽는 게 아닙니다. 전쟁하는 속에 죽는 일은 계속 있어 오고 가나안 정복 속에서 계속 죽어갔던 겁니다. 이게 삼십육 인쯤 죽었다고 말입니다. 그래서 죽었을 때 주님이 아간의 죄, 아간의 범죄를 잡아내기 위해 허락했을 수도 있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이, 이, 이 사람들이 좀 먼저 죽어야 될 사람에게도 죽게 할 수도 있는 것이고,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전쟁 속에서 이스라엘 민족은 죽어갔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근데 각 사람은 자신의 죄 때문에 죽는다고 했는데요. 어떻게 남의 죄 때문에 저렇게 죽을 수 있나요? 근데 지금 그 내용은, 신명기 그 내용은 이제 사람이 범죄했을 때, 범죄했을 때 죽여야 될 사람을 죽일 때, 죽일 때 죄 지은 그 사람만 죽게 해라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신명기 이 내용하고 이 내용하고는 전혀 다, 전혀 내용이 다른 내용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 문제는 한 사람의 잘못으로 인해서 그 사람들이 피해보는 일이 항상 있지 않습니까? 다윗도 인고조사에서 백성들이 많이 죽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전쟁하는 속에서 한 사람이 잘못해서 여러 사람 죽는 일이 있고 그런 일을 있는가 하고 여기에 저 신명기 그 내용하고 내용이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벌써 카테고리가 다르다 그러면 카테고리가 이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 이제 질문하시는 분 신명기 내용은 카테고리가 이쪽에, 이쪽으로, 범주가 이쪽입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이 이제, 이제 재판할 때, 재판할 때 어떤 사람이 죄를 지었어요. 재판할 때 얘기입니다. 재판할 때 이 사람이 죄를 지었는데 자식은 전혀 이 죄에 연루가 안 돼 있어. 그럴 경우에는 이 사람만 죽이라 그 말입니다. 재판할 때 그 내용이고, 지금 여기 이제 아간하고는 이거, 이 구절하고는 관계가 없는 내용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재판할 때 이 구절을 가지고 전쟁할 때, 전쟁할 때 한 사람 때문에 많이, 많이 죽기도 하고 적게 죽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 그 내용하고는 이거하고는 범주 자체가 다르거든요. 범주 자체가. 이건 이 구절하고 이 구절하고는 전혀 다른 내용을, 별개의 내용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별개의 내용을 가지고서 일로 엮여 엮어 놓으니까 자기가 질문해놓고 자기도 헷갈리게 되는 거라니까요. 무슨 말 이해되세요? 전혀 별개의 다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얘기를. 그러니까 성경 구절을, 구절을 얘기를 할 때 신명기 이십사 장에 나와 있는 구절은 간단히 말씀드려서 재판할 때 그, 그렇게 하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에스겔서에 나와 있는 그 내용, 에스겔 십팔 장이라든가 예레미야 삼십일 장, 이것도 사람 영혼이 천국 가고 지옥 가는 문제는 각자 자기 죄 때문에 영혼이 멸망하고 지옥 가고 천국 가는 것이지, 그걸 내가 아버지 때문에, 아버지가 죄 짓고 나는 죄 없는데 아버지 때문에 자기가 멸망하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엉뚱한 소리 하지 마라 그 말입니다. 아버지가 신포도주 먹었는데 아들이가 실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남 핑계대고 자기를 합리화하는 식으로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거든요. 하나님 앞에 있으니까 각자는 자기 책임을 져야 될 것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거하고 이스라엘 민족이 예수님 배척한 죄로 이천 년 동안 형벌 받는 그것은 일단 신명기 이십팔 장부터 삼십 장까지 속에 계약이 지금 돼, 계약이 돼 있는데, 이스라엘 민족이 순종하면 이렇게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이렇게 저주받을 거다. 어떻게 하겠냐? 오케이, 그렇게 합시다. 이렇게 계약이 맺어졌거든요. 계약에 따라서 이제 벌이 점차적으로 증가돼 가지고 벌이 점점 임한 거고, 신명기 이십팔 장과 레위기 이십육 장에 계약이 맺어져 있고, 너희들이 예수님 배척하면은 유대인들 너희들은 유랑민족이 되고 가장 비참한 역사를 갖게 될 것이다. 내가 그때는 내가 처음에는 얼굴을 팔 년 동안 가리고 십몇 년 동안 가리고 이십몇 년 동안 가리고 예수님 배척하면 내가 한 아주 오랫동안 얼굴 가릴 텐데 이래도 괜찮겠냐? 예, 괜찮습니다. 그렇게 계약이 맺어져 가지고 계약대로 됐다 그런 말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구절마다 범주 자체가 다르게 돼 있거든요. 그런데 이것을 범주 다른 것을 연결시켜가지고 이렇게 하면요, 그게 이제 성경을 이제 막 해석하게 되는 거예요.